어, 짬뽕 먹으러 가.
날이 추워. 날이 추워.
날이 추워?
따뜻한 거.
짬뽕 잘하는 데 없어?
따뜻한 거 먹어야 되니까 짬뽕집 진짜 잘하는 데 있지.
어, 그럼 거기 가자.
돈까스도 먹을 수 있고 수제 돈까스에다가
오, 예.
짬뽕인데 짬뽕에 들어있는 면이 예술이야.
어, 그런 데가 있었다고?
어, 여기 비래동 쪽에 있는데 맛집 중에 맛집?
음,
근데 여기는 또 특징이 점심 장사밖에 안 해.
어,
이게 수제 돈까스. 이게 순두부 짬뽕. 엄청 맛있어 보이지? 지글지글지글지글.
굉장히 크다, 그제?
엄청 크지? 이건 혼자 먹기에는 약간 무리수가 있지? 맛있어. 보여?
음, 우동이 별미라고?
우동이 엄청 맛있어. 예술이야, 예술. 홍합도. 여기 보여?
음, 순두부도 있었네.
순두부? 순두부? 게도 있어. 게도 들어있어, 게도. 면에다가. 오징어도 있어, 오징어도. <laughs> 맛있다.
다 못 먹겠다, 그제?
응?
돈까스 다 못 먹겠어.
우리 항상 오면은 다 먹은 적이 없어.
양이 엄청 많네, 그제?
이게 한 3년 만에 오는 거잖아. 코로나 전 이후로 온 적이 없으니까 진짜 오랜만에 와서 먹는 거지.
음,
그래도 맛의 기억은 변하지 않았어. 맛은 똑같아.
맛집인가 봐.
독특하지. 수제 돈가스하고 짬뽕하고 같이 있는 데가 거의 없지 않나? 나 못 본 것 같은데?
어, 희한하다, 희한하다.
게 맛있는데 발라먹기가 힘들어. 와, 다 먹은 거야? 쩡은 왜 이렇게 안 먹어? 무슨 여자들보다도 더 조금 먹냐? 어? 좀 많이 많이 드셔.
다이어트 중이야.
먹고 남은 거는 이렇게 각각 개인이 포장해 가면 돼. 알뜰하게 다 담아가야지. 그래서 집에서 또 먹어야지. 맛있으니까.